자산이 수조 원대의 회장이 한 분양 사무소에서 집을 구경하고 있다.
손님 안녕하세요. 어? 혹시 너 상훈이? 박상훈 맞지?
어? 너 설마 조미란?
와, 진짜 오랜만이다. 이게 몇 년 만이야. 잘 지냈어?
나야 뭐 잘 지냈지. 넌 여기서 일하는 거야? 마침 잘 됐다. 나 집 좀 보여줘.
야, 너 돈 좀 벌었나 보다. 이런 고급 빌라도 다 보러 오고.
돈은 무슨, 일단 구경부터 좀 하자.
나이 먹고 눈치도 참 없지.
그러니까 딱 봐도 돈 없게 생겼구만.
못 들으셨어요? 동창이라잖아요.
미란아, 나 실제 매물 좀 보고 싶은데 가능할까?
당연하지. 이쪽으로 와. 소희 씨, 이분이 집 좀 보고 싶다는데 열쇠 좀 주시겠어요?
이 언니도 참 저 사람 꼴을 보고도 그런 말이 나와요.
그러게나 말이야. 저런 사람이 무슨 수로 이런 고급 빌라를 산다는 건지 참.
내가 집을 살 수 있을지 없을지 어떻게 알죠?
아저씨, 아까 저 언니한테 설명 못 들었어요? 여기 이 지역에서 제일 비싼 고급 빌라 단지예요. 제일 싼 게 사십억대인데 아저씨 같은 사람이 무슨 수로 이걸 산다는 거예요?
유라 씨, 무슨 말을 그렇게 해요?
이거 원, 판매사원들이 손님 대접이 왜 이 모양입니까?
손님 같은 소리 하네. 우리 빌라는커녕 화장실 한 칸도 못 살 것 같구만. 어디서 큰 소리래?
아저씨 여기서 더 우스운 꼴 당하기 싫으면 그냥 곱게 집에 가서 잠이나 주무세요.
소희 씨.
뭐 우리가 틀린 말 한 거 있어요? 나이 먹었다고 언니 언니 해주니까 진짜 지가 무슨 선배라도 되는 줄 아나.
그러니까 말이야. 매니저님이 불쌍해서 걷어줬으면 고마운 줄 알아야지. 주제도 모르고.
집 파는 사람들이 실력으로 승부해야지 나이랑 외모나 따지고 있고 한심하기 짝이 없군요. 본인들은 안 늙을 것 같습니까?
이 다 늙은 늙다리가 그렇게 잘났으면 한 채라도 사보든가.
뭐가 이렇게 시끄러워?
아, 매니저님, 이분이 실물을 직접 보고 싶어 하셔서요.
매니저님 속지 마세요. 저 사람 미란 언니랑 동창이에요. 돈도 없으면서 집 구경하고 싶어서 온 거라고요.
매니저님, 그런 거 아니에요. 제 동창인 건 맞지만 정말 집 보려고 온 거고 우연히 만난 거예요.
조미란이 너 내가 널 왜 여태 안 자르고 놔뒀는지 몰라. 이딴 쓰레기 같은 놈 데리고 와서 기분 잡치게 할래? 어? 어이 이봐! 미란이는 내가 점 찍어뒀어. 내 거니까 알짱거리지 말고 당장 꺼줘. 미란아, 넌 왜 저딴 놈 밑에서 이러고 있어?
그게 남편이 몇 년 전에 사고로 죽고 아들도 많이 아파. 지금 나한텐 여기도 감지덕지야.
그렇구나. 명색이 내가 네 동창인데 그냥 있을 순 없지. 내가 도와줄게. 지금 남은 빌라가 몇 채 정도 되지? 그거 내가 다 살게. 그럼 인센티브 꽤 나오지.
뭐? 너 왜 그래? 집은 한 채면 충분해. 왜 그렇게 많이 사려고?
최근에 회사를 하나 더 인수했거든. 우수사원들한테 포상으로 줄 집이 필요했어. 푸하하하, 저 멍청한 것 같으니라고. 넌 진짜 저 미친놈 말을 믿는 거야? 내가 못 살 것 같나?
이 아저씨가 미쳤나? 아저씨 여기 제일 싼 집이 사십억대라고 열 채만 사도 사백억이야.
사백억. 그 정도는 지금 바로 현금으로도 가능한데. 야, 이거 진짜 완전 미친놈이네. 사백억은커녕 사천 원도 없어 보이는구만. 다른 건 몰라도 내가 돈은 안 부족하거든. 계약할 테니 당장 결제해줘요. 이런 사기꾼 같은 자식이 어디서 되지도 않은 카드 한 장 들고 와서 큰 소리야. 보안! 들어와!
매니저님, 잠깐만요.
미란아, 괜찮아. 걱정하지 말고 그 카드로 결제해줘.
여자는 카드기를 들고 오는데 다음 이야기는 내일 계속됩니다. 구독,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